사무엘하 10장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가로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 아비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그 신복들을 명하여 그 아비 죽은 것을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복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그 주 하눈에게 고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 신복을 보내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복들을 잡아 그 수염 절반을 깎고 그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혹이 이 일을 다윗에게 고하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저희를 맞으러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벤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사람의 보병 2만과 마아가 왕과 그 사람 1천과 돕 사람 1만 2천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요압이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뺀 자 중에서 또 빼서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붙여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치게 하고 가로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 종자가 아람 사람을 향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저희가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의 도망함을 보고 저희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이매 하닷 에셀이 사람을 보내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저희가 헬람에 이르니 하닷 에셀의 군대 장관 소박이 저희를 거느린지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매 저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700승의 사람과 마병 4만을 죽이고 또 그 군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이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은 효와 행복 26페이지입니다. 효와 행복 26페이지 호의를 감사하게 받아들이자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나하스의 뒤를 이어 암몬의 새로운 왕이 된 하눈에게 조문단을 파견하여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려고 했다. 그러나 다윗의 호의와 경외에도 불구하고 암몬 족속의 방백들은 다윗의 순수한 뜻을 정복하려는 술책으로 왜곡하고 다윗의 조문단에게 모욕적인 대우를 한다. 4절에 수염을 깎고 의복을 잘랐던 것이다. 암몬이 행한 일은 곧 다윗에게 보고되었다. 이에 분노한 다윗은 요압과 아비새를 군장으로 하여 군사를 파견한다. 암몬 족속은 아람 병력을 고용함으로 동맹군을 결성하여 전투에 임했다. 그러나 전쟁은 쉽게 끝나버리고 말았다. 비록 요압과 아비새의 정예 부대가 암몬과 아람 군대에 비하여 소수의 병력이었지만 이스라엘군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크게 승리했던 것이다. 암몬과 아람 동맹군이 이스라엘군에 의해서 패하자 아람의 강국 소바 왕인 하닷 에셀이 그들의 수치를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금 전쟁을 벌이려고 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친히 출전하여 큰 성과를 거둔다. 다윗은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고 이로써 아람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섬기게 되었다. 하눈의 신하들은 다윗의 선한 의도를 왜곡했다. 하눈 또한 신하들의 말을 수용하여 다윗의 사신들에게 모욕과 수치를 주어 돌려보냈다. 우리도 때로는 하눈의 신하들처럼 다른 사람의 선한 의도를 잘못 판단할 때가 있다. 이처럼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말을 정확한 확인 절차도 없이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또 심화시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아멘. 사무엘하 10장은요, 다윗이 암몬과의 그 싸움을 하게 된 그런 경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0장은 19절까지 있는데요. 먼저 1절에서 5절까지는 다윗이 암몬에게 호의를 베푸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 이하부터는 이제 암몬과 다윗, 이스라엘, 그러니까 다윗을 왕으로 한 이스라엘이 전쟁하는 그런 사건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왜 암몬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고요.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이제 같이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암몬 사람들의 왕이었던 나하스가 죽었습니다. 그러자 그 뒤를 이어서 나하스의 아들인 하눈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으로 올라갑니다. 다윗은 죽은 나하스 왕이 자기에게 무척 잘해주었다면서 이제 그 아들 하눈에게 위로를 하려고 선한 뜻으로 이스라엘에서 자기 그 신하들을 조문 사절단으로 보냅니다.
다윗의 신하들은 암몬 땅으로 이제 조문하기 위해서 갔는데요. 이 다윗의 조문 사절단을 본 그 암몬 장관들이 크게 오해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눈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이 사람들을 보내서 왕을 위로하는 것이 진짜라고 생각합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아버지를 공경해서 저 조문 사절단을 파견했겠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이 성을 엿보게 하려고 이제 조문 사절단을 가장해서 이 성으로 보냈습니다. 이 성을 정복하려고 지금 마음먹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오해를 해가지고 자기들의 왕인 하눈에게 이제 막 말을 하죠. 다윗 왕의 순수한 그 호의를 오해를 해서 찾아온 그 조문 사절단을 간첩처럼 염탐꾼, 정탐꾼으로 오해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사실 다윗이 왜 조문 사절단을 보냈냐면 죽었던 나하스 왕과 자기와의 그 관계를 생각해서 그렇게 보낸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정치적인 입장에서만 오해를 해가지고 자기의 나라를 이제 염탐하러 왔다고, 그러니까 저 조문 사절단에게 호의를 베풀 이유가 없다고 이제 크게 그렇게 오해하면서 생각을 하고 판단합니다. 그런 눈으로 보니까 다윗이 참 불순한 의도를 가졌구나 라고 그렇게 사실을 왜곡되어서 생각을 하는 거죠. 암몬의 하눈 왕은 신하들의 그 조언만을 듣고 조문 사절단으로 온 다윗의 신하들을 잡습니다. 잡아가지고 수염을, 우리 지금 성경에는 반절을, 절반을 깎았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오른쪽 왼쪽에 있다면 오른쪽이나 뭐 왼쪽 한쪽 부분만을 수염을 다 깎아버렸다라는 그런 일이죠. 그래서 굉장히 창피하게 그들을 만듭니다. 이 일이 얼마나 큰 창피였냐면요, 레위기 그 19장 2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머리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치 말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중동 남자들은요, 수염이 명예와 권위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한 유대인들에게 강제로 잡혀서 수염이 한쪽을 이렇게 다 깎여버리니까 그 이스라엘의 조문 사절단에게는 엄청난 수치가 안겨진 거죠. 게다가 그 수염만 깎은 게 아니라 하눈 왕은요, 조문 사절단이 입고 있는 그 아랫도리 엉덩이 부분을 다 잘라 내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는 제사장 말고는요, 속옷을 입지 않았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하눈이 그 바지의 겉옷을 다 잘라서 엉덩이가 드러나게 만드니까 수치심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렇게 수염을 한쪽만 깎여버렸고 또 옷의 엉덩이 부분을 잘라내게 한 하눈은 조문 사절단을 이스라엘로 돌려보냅니다. 5절에 이 소식을 이제 먼저 듣게 된 그 다윗이 이제 조문 사절단을 파견했는데 조문 사절단이 하눈 왕에게 잡혀서 강제로 수염도 깎였고 엉덩이 옷을 이렇게 도려내어졌다, 이 말을 들으면서 너무 분노를 하게 되죠. 그래서 먼저 그 조문 사절단 들어오는 그 입구 쪽에 사신들을 보내요. 보내어가지고 그들을 이제 환영하게 만들고 그들을 배려를 하죠. 예루살렘으로 막 들어오지 말고 잘려진 수염, 한쪽 수염이 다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서 지내라고 이렇게 이제 배려를 합니다. 그런데 그 암몬에서 막상 이제 조문 사절단에게 그렇게 수치를 안겨서 보내놓고는 뒤늦게 그 하눈 왕이 깨닫습니다. 아, 내가 다윗에 보냈던 그 조문 사절단에게 그 호의를 무시해버렸구나. 수치와 모욕을 안겨줬거나 뒤늦게 깨달아가지고요, 다윗에게 우리가 큰 원수가 되었구나, 이렇게 알게 됩니다. 뒤늦게 깨달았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도 이렇게 오해를 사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킨 일이 있다면 이게 잘못됐구나라고 뒤늦게 깨달아진 일이 있죠. 이렇게 암몬의 하눈 왕이 뒤늦게 깨달았다고 한다면 자기들이 상황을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조문 사절단을 오해했고 또 그들에게 씻을 수 없는 수치를 안겨주었다라고 백배 사죄하면서 결례를 범했다고 오히려 그 다윗에게 조문 그 사절단을 보내서 사죄를 했다면, 용서를 구했다면 상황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이 그래도 전쟁을 하자고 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아마 오해가 풀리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그 하눈 왕은요, 잘못을 비는 대신에 오히려 대대적으로 전쟁 준비를 합니다. 벤르홉과 소바에서 아람의 보병 2만 명을 모았고요. 마아가 왕과 그의 군대 1,000명, 그리고 돕에서 12,000명을 모았습니다. 즉 인근 4개국에서 자기와 동맹한 그 동맹국에서 군대 33,000명을 용병으로 고용을 하는 거죠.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이 그 이스라엘에서 뛰어난 군대 장관 요압 장군을 이제 총사령관으로 세우고 이스라엘 군대를 이제 파병을 합니다. 그래서 전쟁 준비한 암몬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성문 어귀에다가 암몬 사람들이 진을 쳤고요. 그리고 인근 4개국에서 온 용병들은 들판에다가 따로 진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진을 두 군데에서 이제 치게 되는 거죠.
9절에 보면 요압 장군은 자기들의 앞과 뒤에 적군이 있는 거를 이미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가장 뛰어난 용사들을 뽑아가지고 정예 부대로 세우고 아람 군사들하고 자기가 이제 총사령관이 되어서 전쟁하려고 준비를 하고요. 나머지 군사들은 동생인 아비새를 이제 대장으로 세우고 우두머리로 세워서 암몬 군사들하고 맞서 싸우도록 자기들도 이스라엘 군대도 이렇게 군대를 두 군대로 배치를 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이기면 너를 돕고 네가 이기면 나한테 와서 나를 도와라. 서로 이제 이긴 쪽이 좀 불리한 쪽을 돕자라고 약속을 합니다. 12절의 말씀은 읽을 때 이렇게 비장한 마음이 들게 하는데요. 요압 장군이 동생 아비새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너 용기를 내어라. 우리 백성과 하나님의 성들을 위해서 우리 용감하게 싸우자. 하나님께서 좋은 방향으로 일을 도와주실 거야 라고 이렇게 이제 동생 아비새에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장면이 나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겁내지 말자라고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죽기 살기로 담대하게 공격해 나가는 요압 장군이 나오는데 그 요압 장군을 보고 아람 사람들이요 도망을 쳐버립니다. 죽기 살기로 달려오니까 이제 그 위세에 눌려버린 거죠. 그래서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 도망가는 아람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암몬 사람들도 겁에 질려서 또 도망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요압 장군과 아비새는요 싸움을 해보지 못하고, 왜요? 적군들이 다 도망을 가버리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 여기까지가 14절까지의 내용인데요. 결국 이 전투는 적이 도망가 버리는 바람에 싸움을 하지 못하고 돌아왔는데요. 15절부터 내용을 보면 도망을 갔던 그 아람 사람들이 창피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수치를 만회하려고 엄청난 군대를 불러 모아가지고 재집결을 합니다. 그리고 진을 쳤는데 다윗은 아, 상황이 좀 심각하구나. 아람 사람들이 더 많은 군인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우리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네. 이렇게 이제 상황 파악을 하고는 다윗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그 전쟁에 나아갑니다. 그래서 나아가서 누가 이기냐면 마침내 다윗이 승리를 하죠. 암몬을 돕던 다른 나라 왕들이, 그러니까 암몬을 도우려고 주위에 인근 그 동맹국들이, 4개의 동맹국들이 사실은 암몬을 도우려고 와서 전쟁을 했다가 다윗에게 참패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을 바꿔요. 그래서 암몬을 돕지 않고 이제 이스라엘을 섬기는 그런 나라들이 되어버린 거죠.
여기까지 이제 내용이 사무엘하 10장 내용인데요. 이 사무엘하 10장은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상대방의 중심을 오해하고 잘못 판단하면 엄청난 결과를 낳는다. 이거를 우리에게 이제 알게 하는데요. 그 암몬의 하눈 왕이 신하들의 말만 듣고 오해를 한 거죠. 신하들은 다윗과 그 선대왕 나하스와의 관계를 생각하지 않고 그저 정치적인 입장에서 다윗의 조문 사절단을 간첩으로, 정탐꾼으로 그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그 왕도 지도자로서 신하들의 말만 듣고 그렇게 할 게 아니죠. 아, 신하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라고 참고는 하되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좀 더 신중했어야 할 그런 하눈 왕입니다. 그런데 하눈이 어떻게 해요? 신하들의 말만 듣고 전쟁 준비를 한 거죠. 그리고 하눈 왕이 뒤늦게 아, 내가 다윗에게 원수가 되었구나라고 깨달아졌다고 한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에게 오히려 사절단을 보내어서 정중하게 사과했다면 평화를 도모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보다는 하눈 왕은 오히려 전쟁 준비에 이제 골똘했고 화를 자초했고 전쟁에서 참패를 하고 말죠. 우리도 때로는 하눈의 신하들처럼 다른 사람의 선한 의도를 잘못 판단해서 오해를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쉽게 오해부터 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면 그거를 떨쳐버려야 되죠. 우리는 쉽게 오해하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비록 악이라도 선으로 대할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라고 이 아침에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윗의 그 신중한 자세를 우리도 좀 배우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자기가 보낸 그 조문 사절단이 암몬에서 수염이 깎이고 옷의 엉덩이 부분을 잘려서 모욕을 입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죠. 그런데 다윗의 그 행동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이 화가 나가지고 전쟁으로 미리 쫓아나간 게 결코 아니에요. 다윗은 먼저 조문 사절단으로 갔던 그 신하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그러니까 사절단이 도착하기 전에 그 소식을 들었지만 그 조문 사절단이 도착할 즈음에 누구를 보내냐면요, 그들을 환영할 신하들, 사신들을 먼저 내보냅니다. 그래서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보듬어주고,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바로 오지 않고 여리고성에서 수염 한쪽에 다 나기까지 그곳에 있으라고 배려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수치심을 회복할 그런 기간을 이제 다윗이 배려를 하는 거죠.
이어서 다윗은요, 암몬이 어떻게 하는지를 예의주시합니다. 그런데 그 암몬이 그러니까 다윗이 먼저 쳐들어간 게 아니에요. 암몬이 주위의 4개국에서 이제 동맹국에서 용병들을 고용하고 전쟁 준비한다는 것을 알고 나서, 그리고 나서 확인하고 나서 신속하게 요압 장군을 필두로 하여서 군대를 모집하고 동원하여서 전쟁으로 움직이게 되는 거죠. 다윗과는 다르게 쉽게 판단하고 오해해서 섣부르게 처신한 그 암몬은요, 전쟁을 유발해서 결국은 많은 희생자를 내죠. 주변에서 암몬을 도왔던 그 동맹국 4개국은요, 암몬에게서 멀어져 가버리죠. 그들과의 관계가, 그러니까 암몬과 동맹국들과의 관계가 오히려 깨지고 그 동맹국들은 오히려 이스라엘을 섬기게 되는 그런 일들. 그래서 자기의 그 섣부른 판단이 주위의 동맹국까지 모두 잃어버리고만 그 암몬 하눈 왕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우리는 하눈과 다윗의 그런 경우에서 우리 자신은 어떤 경우에 더 가깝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하눈처럼 섣부르게 판단하고 귀가 얇아서 남의 그 신하들의 말에만, 자기의 깊은 그 진지한 생각보다는 신하들의 말에만 그냥 판단력이 서버리는 그런 하눈처럼 된다면, 그러면 화를 불러일으키겠죠. 하눈처럼 누군가 호의를 베풀면 오해보다는 감사하고 또 내 생각의 잣대로 그를 재면서 그 호의를 무시하기보다는, 부담스러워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생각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에게 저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지? 라고 오해의 눈을 이렇게 뜨기보다는요, 생각할 것 이상으로 생각하는, 쉽게 먼저 오해하는 그렇게 되는 일이 안 되기를 <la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설령 상대가 악한 의도로 나온다고 할지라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선하게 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오해 살 일이 생겼고 오해가 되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는 대화라는 아주 중요한 무기가 있죠. 그래서 상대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하는, 그 대화로서 오해를 풀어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었고요. 뒤를 이어서 하눈 왕이 이제 왕위에 올랐습니다. 다윗은 그 죽은 나하스 왕의 관계를 생각해서 하눈 왕을 위로하려고 이스라엘에서 조문 사절단을 파견을 하죠.
하지만 다윗의 호의를 무시하고 오해했던 그런 하눈 왕, 그러니까 하눈 왕이 먼저 오해한 건 아니죠. 하눈의 신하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하눈 왕에게 악한 의도라고 왜곡해가지고 이렇게 보고를 했고, 그 말을 들은 하눈 왕은 이제 신하들을 시켜서 그 사절단의 한쪽 수염을 다 깎아버렸고 엉덩이 부분의 옷을 잘라서 수치심을 크게 안겨줬죠. 그리고 다윗 왕에게 미움을 산 일이 이제 아, 우리가 다윗의 원수가 되었구나 그렇게 알고는 자기들이 전쟁 준비를 대대적으로 그렇게 벌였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도망치고 말아버렸고요. 나중에 다윗 임금과 친히, 다윗 왕이 친히 군대를 이제 소집하고 나아가서 크게 대패해버린 사건이 바로 오늘 사무엘하 10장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의도를 함부로 내 입장에서만 생각해서 왜곡한다거나 오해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혹시 오해 사는 상황이 생긴다면 우리에게 주신 그 대화로 그 오해를 풀면서 상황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암몬 왕 암몬에서 또 이스라엘에게 오해를 해서 크게 전쟁한 그런 일화, 그런 사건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를 돌아봅니다. 우리들 얼마나 연약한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때때로 상대방의 의도를 오해하고 왜곡해서 우리의 마음이 괴로운 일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 또 상대방과 원수산 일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정말 생각할 것 이상으로 생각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잘 지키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사단이 악한 의도로 씨를 뿌려댄다면 그 생각을 예수 이름으로 잘라내버릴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상대가 악한 의도로 나온다고 할지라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우리가 지혜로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원합니다. 진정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항상 먼저 사랑하고 화목하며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 저희가 살아갈 때 지혜로운 생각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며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 닮아가는 선한 그런 이 하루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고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